자, 이번에 키레네 pv 떴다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소리 좀 킨 다음에 화질, 어 예상했죠? 포케이. <laughs> 이번에 엠포리어스를 아예 마무리하는 피브이라 포케이 나왔네. 그럼 이거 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졸리다. 자, 봐봐. 헤헤헤헤. 어, 예쁘다.
마지막 한 조각만 남았네.
퍼즐? 우리의 여정을 퍼즐로 비유하는 건가?
이걸 찾는 거야?
어, 우리가 딱 이렇게 주네.
고마워. 결말의 장면을 맞추는데 삼천만 개의 조각이 필요하다면 옆에서 퍼즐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중 한 조각이 되고 싶어.
아, 윤회 말하는 거지? 아, 어, 어떡해.
그 조각이 허구의 기억이라고 해도? 하지만 그것도 내가 가져본 적 없는 것인걸?
이번에 얘가 완전히 희생한다고 말했잖아. 와! 아, 존나 예쁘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일부러 밝게
여긴...
별 잡으려고?
말하는 거겠지?
어?
어, 이거 삼칠이 갔던 대사 아닌가, 옛날에? 별 잡으려고 하는 거?
정말 결정한 거야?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가능성을 위해서?
아이고, 키레네가 은열차 타는 그런 느낌이 나오네?
영원히 방관자로 남길 택한다면 고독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이고, 또, 또 지랄한다.
알 필요 없잖아.
아이고, 아이언투미네?
그들은 결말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거야. 하지만 그 대가는 앞으로 삼천만 번의 기다림이고 넌 파멸과 내일 중 누가 먼저 올지 모르고 결말 후의 내일에는 우리 미래가 없을 수도 있어.
이게 키레네가 마음속으로 불안해하는 요소인가 보다.
내가 두려운 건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점차 잊어버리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내일이 없는 그런 미래는 영웅들이 짊어진 삼천만 번의 책임에 비하면
음,
기다리는 것일 뿐 소소한 대가 아니겠어?
마지막까지 나아가겠다. 지금 어느새 키레네한테 개척 정신이 물들었네. 이것도 뭐냐, 모스보 뭐냐 이거? 이거 뭔 뜻이냐? 알려줄 사람? <laughs> 이따가 끝나고 알려줘, 알려줄 거면. 뭐냐 이거? 아, 또 얘네 변태같이 뭐 숨겨놨네.
이걸 찾는 거야?
모스보로.
고마워.
아, 퍼즐 맞췄다.
와, 와, 궁 모션 이렇게 연출하는 거야? 와, 투, 와우, 야. 야, 얘네 점점 발전한다. 아, 애들, 애들 다 나오는 거 봐. 와, 미미 뭐야. <laughs> 개귀엽네. 아, 아, 브금 봐. 어, 여기 맨날 키레네가 앉아있는 곳이잖아. 퍼즐이야, 이렇게.
자, 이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어보자.
와, 로고 뭐야. 와, 다 나오는 거 봐, 애들. 아, 진짜 로고 레전드다. 아, 이게 어제인가? 그저, 그저께지? 그저껜가? 어, 같이 우리가 별무리기행을 봤잖아. 별무리기행에서 이제 키레네가 마지막에 자신이 희생하겠다 그런 마음을 굳게 먹은 거를 보여줬는데, 여기에 보면 그런 대사가 나온단 말이야. 자, 이제 자기는 옆에서 퍼즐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퍼즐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자기가 퍼즐이 되겠다. 어, 이게 계속 다시 한번 얘가 희생하, 희생한다는 그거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그중 한 조각이 되고
아, 그 모스부호가 시우투마로야? 진짜 걔 변태들이고. 아, <laughs> 내일 봐야 또.
싶어.
아, 야, 이게 이게 진짜 슬픈 게 희생한다고 마음을 먹는다는 장면이잖아, 이게 또 한번.
싶어.
근데 웃고 있다는 게 이게 키레네님이 자신의 희생으로 인해서 내일이 밝게 온다면은 어떻게 되든 간에 상관없다는 거야. 어, 그게 제, 얘가 제일 바라는 것뿐, 제일 바라는 거야, 얘가. 어, 지금 밝게 나오는 거 봐. 이게 좀, 이게 좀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장면인데.
그 조각이 허구의 기억이라고 해도,
아, 아, 야, 이거 봐봐.
하지만 이 허구의 기억이라고 해도,
아이고, 애들이랑 지금 얘가, 키레네가 이렇게 상상하고 있는 게 뭔가 키레네님이 희생으로 인해서 얘네랑 같이 할 수, 함께 할 수 없다는 거를 대충 직감하고 있잖아, 이제 앞으로. 그래서 만약에 이번 일이 정말 정말 잘 됐다면, 그래서 얘네랑 같이 여정을 떠났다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따로 또 상상을 하는 것 같은데.
하지만 그것도 내가 가져본 적 없. 하지만 그것도 내가 가져본 적 없는 것인걸.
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여기도,
여긴...
여기도 오마주한 거잖아.
별 잡으려고?
어?
어. 아, 이렇게 다 같이 있으니까 좋다. 이것도 아까 방금 말했던 그거죠. 만약에 같이 개척 은활차랑 같이 여행을 떠났다면 어떻게 됐을까? 현실로 불가능한 세계선 같은 느낌?
정말 결정한 거야?
네, 페나코니, 여기 벨로보그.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가능성을 위해서?
아, 이번에 키레네 은활차에 탑승하면 안 돼? <laughs> 아, 근데 안 되겠지.
영원히 방관자로 남길
진짜 누구보다 바라고 있는데 사람들이.
택한다면
근데 일단은 얘가 같이 떠나려면은 일단 은활 그 데이터 쪼가리에서 나와야 돼. 얘가 실체화가 돼야 되고 아마 이것저것 좀 안 불가능한 요소들이 많을 거야.
고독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음, 이게 그거지. 아까 말했던 이제 키레네가 그렇게까지 예쁜 상상을 했는데 아 그거는 그냥 다 무의미할 수도 있다는 가- 그 불안함 불안함 때문에 또 이렇게 독백 한번 하는 것 같은데.
알 필요 없잖아. 그들은 결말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거야.
음. 아 그리고 이게
기다림이고
이게 진짜 마지막 하나 남은 키레네의 긍정적인 마음 같아. 아니 부정적인 마음이지. 뭔가 강, 강인한 마음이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짝 조그만 키레네가 얘한테 막 현실적인 조건들을 말하잖아. 이거는 앞으로 많이 힘들 것이다. 많이 어, 고독한 여정이 될 것이다.
넌
그렇게 말하는데 맞아.
파멸과 내일 중 누가 먼저 올지
불안함을 심어주는 요소네. 얘가 불안함 그 자체네. 어, 이 꼬마 키레네가 그 키레네 마음속에 있는 불안함 자체네.
모르고 결말 후의 내일에는 네 미래가 없을 수도 있어.
음, 잠깐만. 여기 기억 조각들이 다 점점 사라져가네.
네 미래가 없을 수도 있어. 내가 두려운 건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점차 잊어버리는 거야.
음, 우리
내일이 없는 그런 미래는 영웅들이 짊어진 삼천만 번의 책임에 비하면 기다리는 것일 뿐 소소한 대가 아니겠어?
나 간다. 이렇게 불안한 요소들이 많은데 가는 거야 그냥. 어, 개척 정신. 여기는 모스버가 이제 내일 바란 뜻이란 거지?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네? 열 개가 아니네? 뭐지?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laughs> 일, 뭐, 어? 뭔가 알 것 같다. 대충 보니까 아니야? 프로그램 어, 뭔데 그게? 책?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나 열, 십, 열두 명의 황금의 소인 줄 알았는데 또 숫자가 다르네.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고양이랑 이런 거 보이긴 하는데 대충 유추할 만한 거 보이긴 하는데 뭐지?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아 미친, 잠깐만. 나 지금 눈치챘어.
있는 것일 뿐 소소한 대가 아니겠어?
이거 멜로디가 모스부호야. 멜로디 자체가 모스부호로 돼 있어. 이게 원래 그냥 모스부호만 나온 줄 알았는데 멜로디가 똑같아. 모스부호야. 와 미친, 이거 디테일 개쩐다. 그니까 아까 처음 볼 때는 그냥 모스부호만 나오는구나 그랬는데 멜로디랑 이렇게 딱 연결돼 있네.
소소한 대가 아니겠어?
멜로디 잘 들어봐. 모스부호 보면서 똑같아. 와. 그러니까 지금 삼 점 일 버전 때 트리비가 우리한테 이걸 했다는 거지? 데이터 쪼가리가 내일 봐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했다는 거지?
이걸 찾는 거야?
어, 준다 이제.
고마워.
아, 열두 명 다 이렇게 받고. 이거 제가 준 결혼 반지입니다. 삼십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laughs> 와, 야 이거 화면 전환도 되게 잘 짜놨다. 궁 모션이랑 이렇게 잘 짜놨다. 투디 전환을. 애들 다 나온다. 아 진짜 사이퍼니. <laughs> 미미 진짜 분위기 깬다니까. 개귀여워 그냥. <laughs> 예전까지만 해도 슬펐는데, 여기까지만 해도 슬펐는데 바로 귀여워가지고. <laughs> 아, 아 그리고 여기도 봐야지. 진짜 내가 지금까지 피브이 많이 봐 보면서 마지막 로고 나오는 게 진짜 멋있다 그랬는데, 야 이번 거 레- 진짜 레전드다.
자, 이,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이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어보자.
마침표. 얘들 다 나오고 이렇게 등황, 카스, 마이데이, 캐리드라, 사이퍼, 히아킨, 아낙사인가 얘? 아낙사, 카이논, 아글라이아, 히실렌스, 트리비 다 있네. 아이 반갑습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로고가 역대급이야. 미쳤다. 포케이인가요? 네, 포케이입니다. 이제 삼 일 뒤에 나오지. 삼 일 뒤에? 삼 일 뒤에 나온다. 그래. 아 그니까 제발 키레네 희생이 지금 근데 그거야. 키레네가 희생을 하기로 마음 먹었잖아. 근데 아직 그렇 그런 그 사실만 나왔지. 아직 얘가 희생을 해서 죽는다는 게 확정된 게 아니잖아. 떡밥만 떡밥만 오지게 던지는 거지. 그래서 뭔가 키레네 희생 없이 잘 풀린다던가 그런 느낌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렇게 잘 풀렸다면 좋을 텐데 이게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다. 음. 어쨌든 야 이제 벌써 삼 일 남았어. 미친 시간 겁나 빠르네. <laughs> 그 어느 때보다 빨랐던 시간인데 그 어느 때보다 느리게 갈 삼 일이다. 어, 준비 단단히 하고 있자. 어쨌든 수요일에 같이 봅시다. 스토리 바로. 어. 키레네 풀돌 할 거냐고요? 아니요. 저 돈 없어요. <laughs> 뭐 뽑긴 뽑아야지. 예, 뽑긴 뽑을 건데 풀돌은 에바고 그냥 적당히 이돌까지만 예, 예정 중입니다. 바로 깨 리얼. 어쨌든 기다려봅시다. <laughs> 맞아, 나 유물도 지금 아니 지금 키레네 뽑을 제한이 있는데 유물이 그지 같아. 유물이 없어. 아니 나 진짜 키레네가 그거 구세주 쓴다는 거 공방 때 나온 거 이후로 진짜 개척력 걷다 다 꼬라박고 했는데 아예 안 떠. 그지같이. 그니까 뚝배기랑 팔찌는 그나마 잘 뜨는데 저기 갑바랑 신발이 지금 개창렬이야. 뭐 없어. 심지어 장신구 새로 캐야 돼. 음 맞아. 아 그래서 이번에 잠깐만 이번에 공식 카페에 뭐 나온 거 있나? 나 그거 다음 패키지 때 유물 그거 장, 그 레진 패키지 사야 되는데. <laughs> 아니면 나 진짜 답이 아예 없는데 지금 키레네 유물이.
유물 이벤트요? 이미 지나지 않았나? 다 썼는데 그거? <laughs> 그거 다 써먹고도 안 된 겁니다. 어, 나한테 그 이벤트가 가루 두 배 이벤트밖에 안 돼가지고 음, 지금 망했습니다. 어. 속도 이, 삼, 이 어케 맞췄노? <laughs> 뭐야? 재료 두 배가 끄니까 난 재료 두 배 이벤트였습니다. 진짜 쓰레기 같은. 이거 다운받아야지. 오늘의 썸네일은 이거다.
가져본 적 없는 것인걸?
일단은 오늘의 킬링 포인트 하나. 여기 아 근데 생각보다 그거야. PV 보면서 원래 킬링 포인트가 여기잖아. 투디 라이브 투디. 근데 오늘 투디 이거 이거 <laughs> 킬링 포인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범부가 돼버렸어. 라이브 투디가 이게 예쁘긴 한데 다른 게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많아. 여기 이거랑 이것도 너무 예뻤고 그 다음으로 예뻤던 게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우리가 처음으로 은열차에 타가지고 다음 역 갈 때 이제 삼칠이가 우리한테 오잖아. 그거 오마주 해가지고 이렇게 왔고, 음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여기도 여기도 좋았죠.
별 잡으려고?
키레네가 이 불안함 가지고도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개척 정신 이것도 있고 이제 마지막인가? 아 여기 여기 여기가 난 치- 솔직히 나 여기가 제일 레전드라고 봐. 어. 이 모스보의 뜻 같은 거는 솔직히 내 알바 아닌데 내 알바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냥 멜로디랑 모스보랑 이렇게 합쳐놓은 게 나 진짜 너무 좋다고 봐요.
기다리는 것일 뿐 소소한 대가 아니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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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멜로디가 안 좋았으면 몰라. 안 좋았으면 모르는데 좋아요. 심지어 멜로디가 너무 좋아가지고 와 이거 말 안 돼. 맞아, 보컬로이드가 딱 이렇게 편집하는 느낌이기도 하니까. 어쨌든 이거 너무 잘 봤고 그리고 마지막에 활용점정 그냥 활용점정 여기도 여기도 좋았고 여기는 소소하게 좋았고 여기 좋았고 활용점정으로 그냥 로고 딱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어보자.
잘 봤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 모스보임? 네, 모스보입니다. 내일 바란 뜻이래요. 음. <clears throat> 아, 아.